자, 어제 아주 큰 충격파를 던졌죠. 아주 큰 충격파를 던져주고 아주 겁을 크게 줬습니다. 아주 크게 심리적으로 완전히 멘붕 상태를 만들어 주고 오전에도 크게 많이 흔들어 댔죠. 아주 크게 흔들어 대면서 이 모건스탠리가 매수 매도를 계속해서 반복을 했습니다. 이 매수 매도를 반복을 하면서 다시 이 매수 쪽으로 방향을 좀 틀고 있죠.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외인하고 기관하고 연기금이 전부 다 동시다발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죠. 자, 이게 1분기 실적 발표가 얼마 남지 않았죠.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고 유럽의 정식 사용 승인을 렉키로나 정식 승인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 그리고 수출도 이제 점점 다가오고 있죠. 그런 틈새에 아주 크게 카운터 펀치를 날리듯이 공매도가 재개가 되면서 아주 크게 지금 펀치를 날렸죠. 자, 그런 상황에 투자 심리는 많이 흔들렸을 겁니다. 아주 많이 흔들렸을 텐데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갖는 게 좋습니다. 아주 명상을 하듯이 편안하게. 희망 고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던데 이거는 지금 희망 고문이 아니고 희망가를 부를 수 있는 기업이죠. 희망 고문이라는 단어는 뭔가가 하나가 제발 이거 하나만 터지면 이게 어떻게 될 거야, 이런 게 희망 고문입니다. 그런 게 희망 고문이죠. 그러니까 지금 로또 지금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번호에 당첨이 될 거야. 그렇게 계속해서 로또 번호, 로또 번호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거는 희망 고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나 셀트리온에서 이걸 희망 고문이라고 는 단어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셀트리온은 지금 계속해서 성장을 해 나가는 기업이죠. 그리고 숫자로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침투 능력도 아주 뛰어나고, 그리고 실적도 잘 만들어내고 그런 기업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희망 고문이라기보다는 이런 데서 희망가를 불러야 되죠. 대도 안 한 그런 경쟁력이 별로 없는 그런 기업에서 이거 하나 되기만 하면 그러면 이제 대박이 날 거야. 그런 부분을 가지고 계속 이렇게 희망가를 부른다라고 하면 그건 희망 고문이 될 수도 있겠지만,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실적을 잘 만들어내는 기업이죠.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흔들어 댈 겁니다. 오늘도 크게 올리다가 또 내렸다가 올렸다 내렸다가 계속 흔들어 댈 겁니다. 분명히 흔들어 댈 거고, 이렇게 심리적으로 타격을 많이 입은 개인 투자자 분들이 정말로 많을 겁니다. 정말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올라서는 모습 보이다가 한번 또 내려치고 이렇게 계속 흔들어 버리면 그래서 뭐 심리적으로 또 계속 흔들리겠죠. 그렇게 흔들어 버리면, 이 롤러코스터를 태우면 거기서 떨어지는 개인들이 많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많이 생기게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을 차분하게, 나는 투자를 한 거지 투기를 한 게 아니다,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려고 하면은 내 돈 가지고 해야 되죠. 중장기 투자, 이거는 내 노후 자금이다. 그렇게 그런 돈들이 강한 돈들입니다. 그런 강한 돈들을 투자를 하고 강한 마인드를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런 돈들이. 그리고 이제 시간을 예를 들어서 한 5년 정도를 봐버리면 상당히 더 마음이 편해질 수 있는 겁니다. 5년 정도 봐버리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부분은 이미 이 조사를 많이 해봐서 알고 있죠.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유플라이마, 램시마 SC, 아일리아, 스텔라라, 렉키로나 이런 부분들이 계속 붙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성장을 해나가죠. 올해는 이 렉키로나라는 부분과 유플라이마, 램시마 SC가 세 개나 지금 붙은 상태이기 때문에 더 이 성장이 더 가파르게 일어나겠죠. 그러나 이런 부분이 완전히 결과가 나오기 전에 1분기 실적 이제 발표가 될 거고, 유럽 정식 승인 이제 곧 진행이 되겠죠. 수출 이제 곧 진행, 이런 부분이 진행이 되는 상황이지만 이런 소식이 완전히 나오기 전까지 공매도가 지금 열려버린 상태다 보니까 여기에서 지금 계속 흔들어댈 수가 있는 상황이죠. 열심히 흔들 겁니다. 흔들겠지만 마음 관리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지금 마음을 다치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렇게 보지 않는 그런 이 능력을 갖추는 게 이 주식판에서 정말 중요해요. 그런 능력을 마음을 단련시키는 부분에 이 뭔가 크게 도가 트죠. 도가 트게 되면은 이 주식판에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겁니다. 결국은 마음가짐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지금 이 기업을 분석하고 투자를 하는 부분은 그거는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는 요즘 뭐 이런저런 정보도 많이 있고 조금만 내가 노력을 해보면은 이런 기업 저런 기업, 아 이렇게 되는구나 저렇게 되는구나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차트 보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 공부하는 거 한 3일만 공부해도 기본적인 부분은 다 알게 됩니다. 차트 관련 책을 제가 적어도 한 50권 넘게 본 것 같은데, 그런 부분보다는 실질적인 부분은 결국 마음관리가 제일 중요하더라. 그리고 기업에 대한 그런 조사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이 결과적으로는 가장 수익을 내는데 가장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결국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태니까 이 1분기 실적, 유럽 정식 승인 수출 이런 소식이 결과적으로 나오죠. 1분기 실적이 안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식 승인이 안 나오지 않죠. 수출이 안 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을 믿고 계속 가면 되죠. 그런 부분을 믿을 됩니다. 지금 보시면 모건 스탠리가 오전에 막 엄청나게 흔들리죠. 좀 사다가 또 확 팔았다가 그러고 다시 또 사는 게 많죠. 사는 게 좀 많고 팔았다가 또 사는데 크게 크게 사죠. 자, 이렇게 흔들면서 계속해서 물량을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신한 쪽에서도 사고 있죠. 외인들이 사고 있고, JP모간도 사고 있고, 이베스트가 오전에 또 많이 사고 지금 숨었죠. 49,000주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오늘 매도는 개인들이 많이 매도를 하고 있죠. 개인들이 좀 많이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생각입니다. 자, 유진투자 오전에 잠깐 했지만 키움에서 많이 나오고 있죠. 키움에서 11,000주, 한국투자, NH에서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데, 어쨌거나 지금의 이런 모습을 보면은 연기금이 오늘 좀 많이 들어오죠. 계속 팔아대다가 저점 매수가 좀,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는 상태. 투신도 지금 이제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오늘 아마 개인들이 좀 팔고 있을 겁니다. 분명히. 지금 이렇게 외인하고 기관들이 이렇게 사고 있으니 개인은 좀 팔고 있겠죠. 이렇게 이제 흔들어서 저가에 아주 낮은 위치까지 몰아넣고 흔들어 버리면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튀어나오겠죠. 지금이라도 좀 팔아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게 생기게 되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좀 나타나죠. 그래서 지금 뭐 장이 끝나봐야 알겠지만 계속 흔들어 댈 겁니다. 계속 흔들면서 바닥을 잡아가고, 그리고 1분기 실적과 그리고 이제 정식 승인과 그리고 유럽 수출 이런 소식들이 이제 나오게 되면, 그런 부분이 나오면 올라가기가 아주 수월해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지금 워낙에 많이 밑으로 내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올라서는 힘이 아주 수월하게 강하게 형성이 될 가능성이 좀 클 겁니다. 그 사이에는 계속 이렇게 흔드는 작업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계속 흔들어대는 모습이 전개가 될 거다. 이렇게 흔들어 대야지 심리가 계속해서 왔다 갔다 흔들리겠죠. 자, 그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그렇게 진행을 또 하고 있습니다. 계속 흔들어 대야죠. 계속 흔들. 오늘 또 올라가다가 또 내릴지도 모릅니다. 올라가다가 내릴지도 모릅니다. 이런 또 걱정이 또 들만하죠. 지금은 워낙에 크게 얻어맞은 상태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얻어맞은 상태다 보니까 이 공매들이 뭐 자기들 마음이죠. 해가지고 뭐 이 정도 올렸다가 내려치고 싶으면 또 내려칠 수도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니까 또 그렇게 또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편안하게 지금 거의 뭐 운전대를 잡고 완전히 롤러코스터를 태우면서 폭주를 하고 있는 상황이구나. 이런 부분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마음 관리를 아주 잘 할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팩트를 볼 때죠. 1분기 실적은 아주 잘 나올 거고, 트룩시마는 계속해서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고, 그리고 2023년도부터는 미래의 좀 장기적인 부분도 아주 지금 좋죠. 휴미라, 고농도 휴미라 유럽에 진출을 하면 매출이 크게 늘어날 거고, 1분기 실적은 아주 잘 나오고, 2분기도 이제 램시마스 유플라이마, 그리고 렉키로나 이런 부분들이 나오겠죠. 유플라이마 이제 3분기부터 나올 겁니다. 수출이. 자, 이런 지금 부분인데, 지금 이 소식이 나오기 전까지는 얼마든지 흔들어댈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차분하게 좀 바라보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크게 흔들어대고, 지금 이 워낙에 이제 공매들이 새로운 또 무기를 하나 장착을 한 상태니까 크게 지 마음대로 흔들어댈 수가 있는 상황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컨택 관련주 오늘 상당히 좀 약세를 보이고 있고, 제약바이오주들, 미국의 제약바이오 섹터가 아주 강세를 보였죠. 자, 오늘 제약바이오 여전히 별로 좋지 못합니다. 좋지 못한 상황인데, 돈을 잘 버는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가 매수세가 좀 강하게 좀 들어오고 있는 상태죠. 아무튼 지금 계속해서 당분간은 많이 흔들릴 겁니다. 많이 흔들리겠지만 이제 실적 발표, 그리고 렉키로나, 그리고 유플라이마, 램시마 SC 수출, 정식 승인 이런 부분을 보고 차분하게 잘 마음 관리하면서 잘 바라보기를 바라겠습니다.